저 앞에 보이는 다리를 건너서 쭉 해서 어, 이쪽으로 쭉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. 올라가서 이 나무들 있는 저 위까지 올라왔다 내려오게 계획입니다. 아, 강가푸르나를 오르는 이 다리, 멀리 숙소에서 바라볼 때는 이 높이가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였는데 지금 이제 턱 밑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지그재그로 이렇게 올라가야 돼가지고 아, 여기 올라서는 것만 해도 좀 까마득하게 보입니다. 그리고 저 위로 나무들 있는 저 위까지 올라갈 거 생각하니까 아주 어휴 걱정됩니다. 아주. 여기 앞이 바로 강가푸르나 호수인데 토사로 거의 다 메꿔졌네요.
방이 나도 그렇고
그리고 바로 저 위, 저 위가 여기서부터가 바로 위로 빙하입니다. 강가푸르나 빙하. 아, 빙하가 바로 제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.
잘 걸으시고도.
이 아래 까맣게 보이는 이, 이곳이 다 강가푸르나 빙하호수인데 토사가 밀려와서 다 메꿔져 있어요. 물이 있으면 얼마나 아름다울지 어우, 상상이 안 갑니다. 아, 그리고 아, 강가푸르나 viewpoint로 오르면서 바라본 이 마낭마을입니다. 저기 지금 앞에 눈 덮인 저 비탈을 지그재그로 해서 슬로우 비디오 걸음으로 저 정상까지 올라야 됩니다. 아, 직선거리는 얼마 안 되는데 저기 올라가도록 아, 시간이 한참 걸릴 겁니다.
아, 그죠. 그죠. 강가푸르나 viewpoint를 이렇게 천천히 걸어오르고 있는데요. 아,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길도 그냥 흙처럼 보이지만 이 속에는 좀 빙하랍니다. 해가 비치니까 막 녹아서 지금 아, 지척지척 합니다 지금. 아, 강가푸르나 viewpoint에 올라왔습니다. 올라왔는데 이게 tea shop인데 아, 문이 닫혀 있네요. 아이고, 정말 힘들, 힘듭니다. 아주 고도 적응 훈련의 차 올라왔는데 아, 진짜 힘드네요. 삼백육십 도 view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정면에 보이는 층층이 쫙 쌓인 것이 다 강가푸르나 빙하입니다. 정상이 강가푸르나 봉 칠천사백오십오 미터. 아, 아, 정말 아, 아름다워요. 아, 정말. 아이고, 이렇게 지금 강가푸르나 빙하 쪽에 지금 눈사태가 일어나서 연기처럼 좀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. 아, 가운데 들어간 부분이 마나슬루, 여기 와서 안나푸르나 투, 아, 빙하가 보이고 있고요.
टक्क पहिला यो खानु भयो।
안나푸르나 쓰리, 강가푸르나. 아휴. 지금 정면에 보이는 눈 덮인 봉우리가 강가푸르나 봉입니다. 해발고도 칠천사백오십오 미터. 그리고 아래쪽으로 계곡 쭉 있는데 얼룩덜룩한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것이 모두가 빙하입니다. 지금 정확히 눈높이로 딱 보이고 있는데 아, 정말 너무 감동적입니다. 제가 아주 미쳐가지고 여기까지 왔지. 아, 정말 힘들어요, 힘들어. 아. 또 적응 훈련을 위해서 강가푸르나 빙하 viewpoint요. 해발고도 한 육백 미터 정도를 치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아, 마낭마을로 지금 다시 가고 있습니다. 오후에는 쭉 이제 휴식을 시간을 가질 겁니다.